모처럼 마음에 맞는 후배와 그가 새로 인수한 회사의 경영을 이야기하면서, 그리고 또 존경하는 선배와 함께 운동을 나가면서 그의 회사를 방문하면서 좋은 회사란 어떤 회사일까? 월요일 아침만 되면은 회사 가고 싶은 회사, 출근하고 싶은 회사, 이런 회사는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째, 그 회사에 나가면은 보고 싶은 사람이 늘 있고 하고 싶은 일이 있는 회사, 이런 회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장내에서의 그 인간관계 대단히 중요하죠. 뭐 오늘의 촌철살인의 주제이기도 한데요. 좋은 인간관계가 좋은 직장을 만들고 어, 그것이 곧 어, 성과와 직결된다. 막 이런 얘기입니다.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좋은 어, 인간관계, 그리고 Thanks God it's Monday, TGIM, 이런 회사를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간단합니다. 아, 정말로 월요일만 되면 회사 가고 싶어서 안달이 나는 그런 회사, 그 만드는 방법은 그 회사에 내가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으면 그렇게 가고 싶은 거죠. 하고 싶은 일이 많으면 가고 싶은 거죠. 따라서 기업들은 이러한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고 또 하고 싶은 일이 많은 아, 그러한 일터를 만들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개인들도 노력해야 됩니다. 보고 싶은 사람이 많은 그런 직장, 언제든지 내가 속마음을 갖다 이야기할 수 있고 무슨 얘기를 해도 또 그것이 통할 수 있고 이해될 수 있는 것 같은 아, 그러한 직장의 동료들, 상사들, 부하들, 막 이런 것을 잘 만드는 그런 직장이 훌륭한 직장이라 이렇게 지금 생각이 됩니다. 거기 비하면 이런 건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이불 뭐 개기 또 뭐 이불 꼬매기 이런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그런 걸 시키면 이렇게 되면 되죠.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감을 잡아가지고 잘 이렇게.
여기 그래, 그러고 그거를 어떻게 요거 이렇게 펴?
응. 아니 그걸 펴면 어떻게 뭐해 지금 그거 풀렸는데 왜 그렇게 다 묶었는데.
아니 여기다 묶어야 된다면 여기다.
어, 그럼 그게 묶였어?
묶였잖아.
그럼 풀러가지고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그건 두문에 이 간격을 잘 봐가지고 해야 돼. 이거 너무 당겨내면 안 돼 또.
아, 그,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그렇지, 넣어가지고 이제 좀 널널하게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묶어.
응. 묶어야지. 두 개를 연결시키는 거거든 결국은. 이게 안 그러면 속에서 움직이잖아. 속 따로 겉 따로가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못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묶는 거거든.
자, 묶고 또, 또.
그 다음에 이쪽은 내가 지금 다 묶었어.
묶고. 이쪽 묶어.
그럼 그쪽 묶어야지.
아이씨, 뭐가 이렇게 복잡해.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됐잖아. 그 칸이 있을 걸 여기는.
여름 같은 구월의 휴일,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